저번에 Walla Walla Sport라는 일본 캐주얼 웨어 그 브랜드 팝업 갔다가 너무 예뻐가지고 그거를 한번 입어보고 싶었는데 거기 직원들이랑 손님들이 많아가지고 또 쑥스러워가지고 입 한 번 뻥끗 못했거든요. 그냥 막 이러고 있었다가 그래가지고 지금 이거저거 한번 입어보려고요. 가가지고. 약간 물 빠진 색이라고 그래야 되나? 빈티지한 빛바랜 쨍한 색들이어가지고 완전 제 취향이에요. 색이. 저는 너무 쨍한 거보다는 좀 살짝 빛바랜 물 빠진 거 같은 게 예쁘더라고요. 이렇게 첫 번째 룩을 한번 입어봤거든요. 이거는 여기 밑에 이게 살짝 플레어 팬츠인데 면으로 된 와플 소재 같은 걸로 된 플레어 팬츠고, 이 밑에 이렇게 쭉 뒤로 떨어지는 도톰한 소재 진회색 티셔츠인데 이게 생각보다 꽤 빳빳한 소재예요. 사이즈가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 지금 라지로 입어봤는데 생각보다 괜찮아요. 전 라지가 너무 클 줄 알았는데 스몰 입으면 오히려 너무 딱 맞아서 저한테는 안 어울릴 것 같고, 아, 제가 이 플레어 팬츠 제가 허벅지가 두꺼워가지고 안 어울릴까 봐 걱정했는데 어, 생각보다 이 두 개 조합이 괜찮은 것 같아요. 두 번째는 제가 진짜 입어보고 싶었던 이 와플 티셔츠거든요. 이게, 이게 배꼽 티여가지고 용기를 못 냈는데 지금 아무도 없어서 입어보는 거예요. <laughs> 이렇게 보는 게 낫겠다. 이게 와플이 실제로 보면 훨씬 오돌토돌한 입체감이 있어서 질감이 되게 귀엽고 쫀쫀하고 되게 탄단해요. 이렇게 아예 랩스커트를 두르고 입으면 이게 크롭인 요 <laughs> 길이를 어떻게 보완해서 나도 도전할 수 있다. 배꼽티 걱정을 안 하고 일단 입을 수 있다. 그래서 밑에 바지 이렇게 스커트 밑에 와이드 플레어 팬츠 입고 이런 식으로 레이어드 룩으로 입는 게 훨씬 예쁜 것 같아요. 이거 하나만 입는 거는 내가 조금 한, 한 칠 킬로그램 정도 더 빼고, 어, 이 정도가 딱 좋은 것 같아요. 이번에는 바지는 그대로 입은 채로 윗도리만 한번 상의만 갈아입어 봤는데, 이 와이드 플레어 팬츠 위에, 지금 이 와이드 플레어 팬츠는 미디움이고요. 여기에 이렇게 줄무늬 티셔츠. 어, 어, 안녕하세요. 어, 안녕하세요.
아까 안에 입었던 줄무늬 티셔츠 위에다가 여기 가디건만 바꿔 입어봤거든요. 이거는 면 재질로 된 이것도 가-, 면이고 레몬색이에요. 이렇게 주머니도 있고 이게 집업으로 돼 있어요. 살짝 그 블루종 모양인데, 아니 근데 이 줄무늬 티셔츠 이, 이게 효자템이네. 이게 아무데나 레이어드하기가 좋네. 그래서 여기도 소매 부분만 또 이렇게 살짝 초록이랑 노랑 보이게 하니까 이거 엄청 귀엽, 엄청 귀엽잖아요, 이거? 여기 옷들이 색이 다 알록달록한 것 같으면서도 물이 빠진 색, 색이어서 그런지 노랑, 초록, 파랑 막 이렇게 여러 가지 색을 막 섞어서 입어도 요란한 느낌이 하나도 없고 뭔가 묘하게 차분한 느낌이 들어서 마음에 들어요. 그리고 확실히 이게 일본 브랜드라서 그런지 그 일본 특유의 그 뭔가 그 미묘한 지점에 있는 색깔을 쓰는 거 있잖아요. 완전 노랑도 아니고 그렇다고 상아색도 아닌 딱 그 레몬색. 요 초록도 완전 쨍한 초록도 아니고 파랑도 이게 실제로 보면은 이렇게 훨씬 더 물 빠진 파랑이거든요. 빨래 많이 돌린 파랑. 이번에는 원피스를 한번 입어봤거든요. 이렇게 베이스볼 티셔츠 같이 생긴 건데 길게 원피스형 티셔츠 아래에는 이 바지도 진짜 입어보고 싶었는데 <laughs> 드디어 입어봤어요. 이 프릴 팬츠. 이렇게 밑단이 프릴로 돼 있어. 이거 너무 귀엽지 않아요? 이 프릴? 프릴 밑단? 미쳐요, 미쳐. 어, 이게 저 이 원피스 입었을 때 너무 이렇게 부하고 좀 더 오히려 막 뚱뚱해 보일까 봐 걱정했는데, 어, 이게 착 차라라라라 떨어져가지고 생각보다 괜찮네? 내가 볼 땐 괜찮은데? 어, 이거 괜찮은데? 이렇게 프릴 밑에 프릴 살짝 보이게 해가지고 입으면은, 아, 이 프릴 팬츠 너무 귀엽다. 아, 이 프릴 팬츠 왜 이렇게 귀여운 거예요 도대체? 근데 저 하체 비만이라서 위에는 못 드러내. 그래서 이렇게 꼭 치마 밑에 입어야 돼, 이 프릴은. 발만 보이게. 그런, 그렇게 입는 용으로 살까?
이 중에서 저는 이 초록색이 저번부터 계속 눈에 띄어가지고 이거 한번 입어볼게요. 전 지금 스몰 사이즈 입었거든요. 그리고 제가 오늘 입고 온 청바지에다가 그냥 이렇게 매치했어요. 이게 더 잘 어울릴 것 같아서. 이 티셔츠는 그나마 여기 이 Walla Walla Sport의 옷 중에서 좀 얇은 소재에 속, 속하고, 제가 이 티셔츠 너무 마음에 드는 게 이거 봐봐요. 이렇게 살짝 얼룩덜룩하죠. 이거 되게 옷 많이 빨아가지고 빛바랜 것 같은 그런 빈티지한 느낌이잖아요. 이런 색깔 처음 봤거든요. 이거는 딱 그 왜 새로 사서 입어도 너무 새거 티 안 나서, 전 너무 새거 티 나는 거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청바지를 입은 상태에서 마지막으로 하나를 더 입어보고 끝내겠습니다. 이번에도 레이어드를 했는데 요 안에는 이렇게 와플티인데 이것도 안에는 살짝 이렇게 와플 부분은 줄무늬고 이건 라지예요 지금. 그리고 이 위에 입은 이 톡톡한 티셔츠는 미디움이에요. 그래서 여기 이 네크라인 부분이랑 여기 팔 부분에만 이렇게 살짝살짝 보이게 입으면 예쁠 것 같아서. 이걸 무슨 색이라고 그래야 되나? 약간 분홍이랑 진달래색이랑 빨강이랑 섞인 색이라고 그래야 되나? 그래서 이것도 이렇게 좀 큰 청바지에다가 이렇게 입으면은 귀여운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해서 입어보기 끝!